하가다라 마바사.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 읊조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에도 새기고 또 삶에도 새기는 시간이죠. 하가다라 마바사 함께하는 하가다의 교관 향기교회 이강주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아, 목사님 다음 주에 하가다 캠프가 또 열리는데 저희가 모르고 있었어요, 목사님. <laughs>
저희가 3년 만에 캠프를 열게 되었어요.
아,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캠프를 갖지 못했는데 3년 동안 이제 캠프가 중단된 동안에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행하셔가지고 우리끼리 이제 연구를 많이 하고, 특별히 요즘 학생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또 그 말씀이 그들의 삶에 길이 되고 빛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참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는 주로 캠프가 이제 저희들이 주도해서 아이들을 도왔는데, 이번에 이제 한 3년 동안 여러 가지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 아이들이 주인이 되어서 하는 캠프를 섬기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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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들이 주인이라.
예, 저희들 캠프의 특징이 오면은 휴대폰도 없고 뭐 그랬는데, 이제는
<laughs> 네. 휴대폰도 주나요?
일주일 내내 휴대폰을 가지고 자기들이 직접 했던 그 하가다를 다 촬영도 하고 또 브이로그도 만들고 그러면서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좀 주도적이고 즐겁고 재미있게 하는 그런 캠프로 이번에 준비를 했는데, 캠프 때마다 아이들에게 제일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는 자기들의 정체성이었거든요.
아. 야. 야. 네.
자기들이 누구인지 알면 행동은 저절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행동이 바뀌기를 원하지만 일시적으로는 바뀌어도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모르면 그 행동이 다시 또 얼마 가지 못하는데, 자기 정체성이 명확해지면 말과 행동과 생각이 달라지는 걸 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특별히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복음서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을 쭉 에피소드처럼 암송을 하되, 그 암송이 그냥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내 이야기처럼 다시 각색을 해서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정말 예수님이 되고 제자들이 되어서 말씀을 암송하도록 프로그램을 준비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캠프를 할 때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고 기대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저도 기대가 많이 돼요.
맞아요. 네. 아, 이번에는 그러니까 뭔가 주도적이고 재밌고 일단 해봐야 알겠지만.
<laughs> 예, 이번에는 너무 많이 설레요.
<laughs> 네.
그래서 애들 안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아이들이 자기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른 정체성이 마음에 깨달아지고 또 그때 이 아이들 속에 숨어있는 잠재력들, 그 여러 은사들이 드러날 일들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고 기대가 돼요.
네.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지금 3년 만에 하는 캠프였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번에는 한 100명 정도 제한된 인원을, 그리고 가능한 한 초등학생 중심으로, 거의 초등학생 중심으로 캠프를 진행하려고 그래요.
네. 아, 조금 적은 수로. 초등학생. 네. 이거 목사님 다음 주 보니까 월요일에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예.
목사님 혹시 근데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아, 뭔가 이 주도적이고 재밌고 뭔가 우리 초등 자녀가 있는데 보내고 싶다고 하면 혹시 100자리 중에 몇 자리만 내주시면 안 될까요, 목사님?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연락 오시면은 충분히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길을 열어서 저희가 바이블파 특권으로 그러면 혹시 문의 원하시는 분들은 샵 0153이 제일 문자가 편하시니까요.
<laughs> 예.
단문 50원의 문자로 캠프든 뭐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링크를 친절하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사실 아이들이 그렇게 말씀 자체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말씀 자체가 그렇게 즐겁고 행복하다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이 캠프라는 점에서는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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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큰 신학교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나가면서 뭔가 좋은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분들은 시간이 이제 좀 급하니까 바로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샵 0153번으로 하가다 캠프든 이렇게 문의 남기시면 제가 안내 링크를 친절하게 전화번호가 들어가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캠프 얘기를 더 하고 싶지만 또 저희가 이 아침에 말씀을 읊조려야 하는데 오늘은 어떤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예, 오늘은 요한복음 7장 24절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말씀 중에서 공의롭게 판단하라 이 말씀을 읊조려 보고 싶어요.
뭔가 짧고 또 기대가 됩니다, 목사님.
예, 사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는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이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은 분별을 잘하라는 말씀과 같아요. 분별을 하지 못하면 판단하게 되고, 판단을 하지 않게 되면 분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의미죠. 그런데 특별히 분별은 어떻게 하면 가능하냐면 공의롭게 판단하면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예, 예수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공의롭게 판단한다라고 하셨는데, 공의롭다는 건 모든 것 속에 의가 담겨 있는 걸 발견해 내는 거거든요. 이것은 의롭고 이건 불의한 게 아니라 그건 우리 눈이고, 주님이 보실 때는 세리건 창기건 또 매국노건 또 유다건 그 나름대로 하나님의 의가 반드시 담겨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은 야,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걸 가르쳐주는 의가 담겨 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갖지 않으면 동일한 경험을 해요. 아무리 솔로몬의 영광을 가져도 허무함을 경험하거든요. 그게 이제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죠.
아.
아, 분별이 되는 거죠. 아, 우리가 믿음을 갖지 않을 때 이렇게 허무하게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신 걸 볼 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져야겠구나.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불신도 공의로워요.
어.
아, 불신 속에도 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의가 담겨 있죠.
<laughs> 네. 음.
세상을 살다 보면 다양한 경험을 하게 돼요. 아픔도 경험하고 또 기쁨도 경험하고 누군가에게 이해도 받고 오해도 받아요. 그러나 우리는 오해도 공의롭게 판단해야 돼요. 아, 이 속에도 어떤 하나님의 의가 있을까? 혹시 나는 다른 사람을 쉽게 오해하지 않았는가를 깨닫는 소중한 기회구나.
음. 음.
그래, 저 사람의 문제라기보다 이걸 통해 하나님의 내게 나를 돌아보는 기회로 주셔서 감사하다.
음.
항상 공의롭게 판단하면 어느 것에도 하나님의 선한 뜻, 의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걸 예수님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죠. 그걸 이제 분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사실 우리는 분별을 하지 않고 판단을 참 많이 하고는 자기는 분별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특히 부부나 자녀들 가까울 때 원치 않게 공의롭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분들에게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좋은 사람이 되고.
뭐 너무 낙심하지 마 그러는데 가까운 사이, 특히 자신에 대해서 너무 판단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무엇보다 좀 공의롭게 판단하는, 우리가 낮과 밤이 있듯이 우리도 때로는 실수도 하고 또 약점도 드러나고 아쉬움과 후회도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때마다 공의롭게 판단해야지 그걸 가지고 자책하고 마음 깊은 곳에서 자기에 대해서 실망해버리거나 자기를 자기가 무시하는 경향이 참 오랜 습성이 우리에게 배어들기 쉬운 것 같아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세상은 분별을 원치 않거든요.
음.
세상은 철저하게 판단을 원해요. 근데 세상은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게 공의를 원하면 안 돼요.
음. 어.
세상은 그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아, 진짜 공의가 뭔지를 귀하게 여기게 된 거죠.
아멘.
사람들이 우리를 오해하고 판단하고 하는 문제를 왜 그러시냐, 그러지 마라 라고 하지 말고 그걸 내가 아, 이 속에도 어떤 하나님의 의가 담겨 있지.
음. 네. 음. 아멘.
이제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바울도 그러고 제자들도 그러고 이제 우리 삶에 주님은 판단 대신 분별하기를 원하시고 분별을 하려면 공의롭게, 공의롭다는 말을 정확히 이야기하면 모든 것에 공평하게 의가 있다.
아멘. 네. 아, 너무 이거 기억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공평하게 다 의가 있습니다.
공평하게 의가 있다.
이제 어둠은 어둠 속에도 하나님의 의가 있고 빛은 빛 속에도 하나님의 의가 있고 연약함 속에도 의가 있고, 그래서 12 제자들의 모양이 다양하잖아요.
아, 아멘. 아멘. 네.
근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교훈들을 주시는가 생각하면 우리는 그걸 잘 분별하고 그걸 잘 취하는 게 중요하다.
아멘.
네.
네, 오늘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공평하게 다 의가 있습니다.
네.
너무 사실 큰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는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그 힘든 오늘조차도 기회구나. 하나님의 의가 심겨져 있음을 저희가 부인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읊조려 볼 텐데요. 지금 샵 0153 우물정 0153번 단문 50원의 문자로 말씀, 말씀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오늘 하가다 구절 또 그림이 담겨있는 캘리그래피 받아보실 수 있는데 오늘 또 이 이미지는 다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그렇죠?
아, 정말 그래요. 너무 말씀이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으로 내려오는.
네, 너무 귀한. 네. <laughs> 해석이 목사님 정말 더 훌륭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샵 0153번으로 네, 말씀이라고 지금 남겨주시면 함께 읊조릴 수 있는 그 성경 구절 또 그림이 담겨있는 예쁜 캘리그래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음악이 나가는 동안 공의롭게 판단하라, 공의롭게 판단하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한번 읊조려 보시죠.
공의롭게 판단하라, 공의롭게 판단하라 계속해서 읊조려 보시죠. 네, 공의롭게 판단하라 함께 읊조려 보셨는데요. 지금 함께 말씀 음악 나가는 동안 반복해서 따라하신 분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문자 샵 0153, 우물정 0153번으로 하가다라고 석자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 받으실 후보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샵 0153번으로 지금 하가다라고 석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음성으로 보내주신 청취자분의 사연을 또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다니고 있는 박은주라고 합니다. 제가 이 하가다를 아마 제가 예수님을 만난 지가 한 2019년도에 예수님을 처음 만났고, 저는 원래 교회를 다녔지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고, 정말 어둠에 있었을 때, 정말 세상에 젖어서 이렇게 일반 사람들처럼 살았을 때 어느 순간 이렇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고, 내가 너를 안다고 음성을 그렇게 주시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 계신가?
살아 계시는구나 하는 거를 조금 조금씩 알아갔었던 것 같아요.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극동방송이라고 해서 이렇게 알게 됐고요. 그때부터 아마 하가다를 계속 찾아보면서 듣게 됐었고, 계속 읊조리면서 내 생각을 자꾸 지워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새로운 경험들 굉장히 많이 했고, 정말로 말씀에 힘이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일반적인 그런 글과는 좀 다르구나라는 거를 계속 알게 되고 은혜를 많이 경험했던 것 같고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이 있다는 거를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저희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계속 만져주시고 계시고 인도함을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현실과 상황이 좀 어려울지라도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많이 된 것 같고요. 다른 많은 분들도 하가다를 통해서 많은 긍정적인 그런 힘과 생명력을 많이 얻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저는 와, 이분 정말 <laughs> 보통이 아니구나 이런 <laughs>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목사님.
<laughs> 예, 진짜 그러네요. 복음을 영접했지만 그 복음이 삶의 복음이 되도록 하가다를 통해 경험하시고 자기가 그 좋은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도 했던 경험을 나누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전달되어서 너무 감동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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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을 지운다는 표현도 너무나 와닿았고 정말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를 이분을 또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예, 예. 예.
네. 오늘 시간이 짧습니다. 캠프도 소개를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분들도 캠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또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가다라 마바사 이 시간은 목사님의 기도로 코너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거룩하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가 멀어 있어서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나를 향한 사랑이 담겨 있는 게 확실함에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현실의 문제가 우리를 가로막고 누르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시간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실 수 있사오니 너는 나의 사랑하는 나의 자녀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이 시간 주의 음성이 마음에 들려지게 하시고 눈을 열어 하나님의 선하심이 보이고 다시 마음에 용기와 희망이 생기도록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취자들 한 분 한 분에게 주의 손으로 안수하셔서 심령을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충만케 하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향한 주님의 한없는 그 나 같은 죄인 살려 주신 그 사랑, 이젠 영원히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오 놀라운 사랑, 그 영원한 사랑, 나 같은 죄인 살려 주신 그 사랑.